반갑습니다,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역함수 미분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저기 보시면 문제 일 번이 있는데 우리 문제 일 번을 풀기 전에 역함수 미분법에서 많이 쓰는 두 가지 기법을 먼저 같이 공부해 볼게요. 첫 번째, y는 에프엑스가 있고 이 친구의 역함수가 있겠죠. f inverse x라 쓰는데 보통 우리 지엑스라 하자 해서 지엑스라고 많이 주죠. 고일 내용을 잠깐 떠올려 보시면 우리 역함수 할 때 항상 쓰는 직선이 있었는데 이름이 그렇죠. y는 x죠. y는 x. 여기 원점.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하고 있었습니다. 이렇게 y는 에프엑스가 있었습니다. 증가함수입니다, 현재. 다음 그러면 역함수는 y는 에프엑스와 y는 x 대칭이니까 이렇게 하고 있었죠. y는 gx. 자, 어떤 성질이냐면 이런 겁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가 현재 a, b예요. a, b. 그럼 여기 맞은편 대응되는 점이 b, a죠. 자, 이런 관계가 있죠. 예를 들어 여기 기울기가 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 기울기를 알고 싶은 거죠. 자, 그림을 보면 알겠지만 이 접선도 y는 x 대칭이에요. y는 x에 대해서 직선을 대칭하시면 기울기가 그렇죠, 역수죠. 주의할 게 수직인 경우에는 역수의 부호가 반대지만 y는 x 대칭은 그냥 역수일 뿐입니다. 자, 저 상황을 식으로 쓰면 f prime a하고 g prime b를 곱하시면 일이라는 성질. 우리는 역함수를 미분해서 미분값을 알고 싶은데 무엇을? 원함수를 가지고. 따라서 이 식을 한 번 더 써주면 누굴 기준으로? 역함수 기준으로. 이 친구는 f prime a분의 일임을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핵심은 이 대응되는 점의 기울, 접선 기울기가 서로 역수 관계라는 겁니다. 일 번 성질, 그 다음 이 번 성질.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역함수니까 성질에 따르면 두 개를 합성을 하면 x죠. 당연히 g와 f를 순서를 바꾸셔도 돼요. 자, 우리 미분에서 합성함수 미분법이라는 걸 배우죠. 미분해 주시면 f prime gx, 그리고 이걸 x처럼 보고 합성된 걸 한 번 더 곱해주죠. 좌변은 이십이고 y는 x를 미분하면 일이죠. 자, 그래서 역함수 g prime x는 f prime gx분의 일. 아까 이 친구가 a, b 할 때 그 친구들이죠. 실제로는 일 번과 동일한 식입니다. 제가 원하는 건 이 파란색 기억하라는 게 아니고 이렇게 두고 그냥 미분하시라고요. 결과만 쓰지 마시고. 그래서 우리 두 가지, 첫 번째 역수관계인 거, 곱하면 일인 거, 두 번째 수식으로는 이렇게 푼다. 보통 이 번으로 많이 풀긴 하나 경우에 따라서는 일 번으로 해야 어떤 내용인지 파악이 쉽습니다. 따라서 우리는 일 번과 이 번을 항상 연습하는 자세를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활용을 해볼게요. 자, 문제 일 번 보니까 현재 에프엑스가 sin 이엑스죠. 자, 이 친구의 역함수 y는 gx가 있는데 미분했을 때 값을 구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한번 해볼게요. 첫 번째, 이분의 일에서의 미분값이 필요한 겁니다. 즉 g prime 이분의 일. 우리 성질 일 번을 써서 풀어볼 거예요. 자, 이게 이분의 일은 x값에다가 이분의 일 넣은 거죠. 그러면 원함수는 이제 y값이었겠죠. 자, 사인을 넣었더니 이분의 일. 사인 값이 이분의 일인 경우는 삼십 도니까 육분의 파이죠. 자, 이엑스가 육분의 파이니까 실제로는 십이분의 파이였겠네요. 여기 x값이 십이분의 파이니까 파이죠. 자, 그러면 우리가 할 일은 에프엑스를 미분을 하죠. 이 코사인 이엑스죠. 그럼 f prime 십이분의 파이는 이 곱하기 코사인 육분의 파이니까 이분의 루트 삼이죠. 그러면 루트 삼이 되고, 방금 했죠? 무슨 관계다? 역수관계. 이거 루트 삼분의 일, 즉 삼분의 루트 삼이 되겠습니다. 자, 따라서 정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왔다 갔다 하는 관계, 이렇게 브이에스로 왼쪽 오른쪽 보서 하시면 헷갈리지 않으니까 이 내용도 많이 적용해 보세요. 그리고 우리 공부하기로 했으니까 똑같이 하는 거죠.
우리가 알고 싶은 건 g prime 이분의 일이죠. 자, 그래서 이 식을 쓸 겁니다. F 합성 G 하면 X인 거예요. 이것으로 풀었는데 안 풀리면 G 합성 에프엑스는 X로 푸셔도 됩니다. 자, 양변 미분하면 지엑스 G prime X는 그렇죠. 우리는 X 자리에 이분의 일 넣은 이 식이 필요한 거죠. G prime 이분의 일에다가 곱하기 F prime G의 이분의 일이었죠. 아까 전에 G의 이분의 일을 구했죠. 그것이 무엇이었냐면 십이분의 파이였죠. 하시면 결과적으로는 같은 내용입니다. 하지만 얘는 그냥 산수로만 했을 뿐이고 이 친구는 차이점이 뭡니까? 아까 일 번은 이렇게 관계를 보는 거라서 사실은 일 번 내용이 조금 더 역함수 미분법에 깊이 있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따라서 습관적으로 일 번을 먼저 해보십시오. 자, 이제 이 번 문제입니다. 자, 여기 조건을 봤더니 구하는 게 우리 미분법 일 차시 미분계수에서 배운 거죠. 여기 사가 사 지 팔 에이치가 아니고 사실은 사가 곱해져 있다는 얘기죠. 그러면 지 팔 에이치 빼기 사분의 파인 거죠. 자, 우리 배웠습니다. 자, 영 가면 분모 영이니까 분자도 영, 즉 지 영도 사분의 파이죠. 즉 무슨 말이다? 이거 지 영이었다고. 분모에는 몇 콤마 몇, 몇 콤마 몇이니까 팔 에이치 콤마 G의 팔 에이치 빼기 영 콤마 지 영이죠. 그래서 H가 안 가면 영 콤마 지 영은 이미 가 있고 이 친구가 영 콤마 지 영으로 가는 거죠. 따라서 이 식 자체가 G prime 영을 뜻하는 식인데 내가 마음대로 분모에 팔 곱했으니까 없애려면, 식을 맞추려면 팔 곱해줘야겠죠. 따라서 팔, 사, 삼십이. 우리가 구하는 건 G prime 영을 구해서 삼십이를 곱할 겁니다. 자, 그러면 이거, 이거 바로 있네요. 자, 지 영이 사분의 파이니까 F 사분의 파이가 영이고, 그 다음 내가 알고 싶은 건 미분해서 사분의 파이를 구한 다음에 이 친구는 역수였죠. 자, 따라서 에프엑스 ln 탄젠트 x 미분하시면 탄젠트 x분의 시컨트 제곱 x죠.
자, 이거 코사인 제곱분의 일, 얘는 사인분의 코사인이니까 코사인 제곱 x분의 일, 분모에 있으니까 코사인분의 사인이 사인분의 코사인 되니까 즉 코사인 x 사인 x분의 일이죠. 우리 x 자리에다가 사분의 파이 넣을 거죠. x 자리에다가. 자, 사십오 도니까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 이분의 일 되겠네요. 이분의 일분의 일이니까 이죠. 자, 여기 역수니까 이제 이분의 일이 되겠네요. 이의 역수. 따라서 우리가 구한 답은 십육이 되겠습니다. 자, 계속 강조합니다. 우리 기법 일을 우선적으로 먼저 풀 겁니다. 왜냐하면 기법 이는 단순히 산수라서 실력 향상에 큰 도움이 안 돼요. 나중에 정 안 되면 꼭 뭐 로피탈처럼 쓸 뿐입니다. 따라서 조금 길게 보이지만 의외로 길지 않고 수능에 나오면 역함수 미분법 한 문제 나올 뿐입니다. 정확하게 맞추는 게 중요하니까 이 연습 꼭 열심히 하시기 바랍니다. 자, 문제 삼 번입니다. 자, 한글을 읽어봤더니 표현이 첫 번째 이 일을 지나고 그 다음 미분해서 이를 넣어주면 일이죠. 두 값을 줬습니다. 자, 두 번째 y는 에프엑스가 아니고 에프이엑스, 이 자체가 에이치엑스라 하셔도 돼요. 헷갈리시면 이 친구가 있고 이 에프이엑스의 역함수입니다. Y는 지엑스. 자, 그러면 우리 기법 일로 해볼게요. 첫 번째 알려주는 게 이 일이죠. 그럼 x에 일 넣어줘야지 y가 일 나오는 거죠. 또는 헷갈리시면 여기 에이치 일이죠. 에이치. 에이치 일이 실제는 에프인 거죠. 여기 순서 바꿔 쓰죠. 여기도 일, 일. 주의할 건 이렇게 바꿔준 게 이 식입니다. A, x와 y 자리를. 자, 따라서 벌써 a는 구했고 우리 g 프라임 일이 b죠. 이 친구의 역함수니까 어떻게 합니까? 이걸 미분해서 미분하시면 f 프라임 이엑스가 아니고 합성함수니까 이를 곱해야겠죠. X 자리에 일을 넣어주시면 되겠죠. 자, 일 넣어주면 f 프라임 이니까 일이네요.
이네요. 따라서 b는 이분의 일이고 우리 a 일과 b 이를 더해서 십을 곱하라 그랬으니까 우리가 구한 정답은 십오가 되겠습니다. 자, 이 문제 우리 계속 공부하시다 보면 여기가 x가 아니고 에프 이엑스, 삼 엑스가 많이 들어있어요. 뜻이 뭐였다? 이거 통째로 미분하면 합성함수 미분법입니다. 그것만 주의하시고 헷갈리시면 이걸로 하시면 돼요. 뭐다? b는 h prime x분의 일이죠. h prime x가 이 f prime 이엑스죠. 이렇게 치환으로 풀어도 괜찮으니까 그 내용까지 기억을 잘 하십시오. 자, 이번에는 사 번 문제입니다. 현재 에프엑스가 a의 x제곱 지수함수고 a가 영과 일 사이 감소함수라고 주어져 있죠. 역함수도 구하려고 하면 구할 수 있죠. 하지만 역함수 미분법의 핵심은 역함수를 구하지 않고 푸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방법은 연속 미분 가능이니까 자, b 넣고 b 넣고 같다. 식 하나. 그 다음 미분해서 b 넣고 미분해서 b 넣고 여기 역함수 미분해서 b 넣으니까 역함수 미분법이겠죠. 즉 무슨 말이냐면 위에 b 넣고 아래 b 넣으면 같죠. 그런데 원함수와 역함수는 y는 x 위에 있으니까 b, b를 써야죠. 에프비가 a의 b니까 a의 b는 b라는 사실. 자, 두 번째 b에서 각각 미분해서 b를 넣어도 같으니까 에프비와 이거 미분해서 역함수를 미분해서 b는 값이죠. 어떻게 구하냐면 어, 원함수가 b, b를 지나죠. 무슨 말이냐면 y는 에프엑스가 있고 y는 f inverse x가 있을 때 여기가 b, b, 역함수도 b, b죠. B에서의 미분값은 원함수의 b에서의 미분값의 역수죠. 즉 여기가 f prime b분의 일이죠. 따라서 f prime b는 뿔마 일 중에 한 개입니다. 실제로 해보시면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요. 자, 그래서 수식으로 푸는 방식이 있고, 두 번째는 일종의 요령 같은 건데 역함수 미분이든 뭐 합성함수 미분법이든 미분법 단원인데 조금 복잡해 보이면 일단 뭐다? 그래프를 그리는 게 맞아요. 왜? 미분 자체가 그래프를 탐구하는 게 목적입니다. 자, 그래서 역함수란 말이 있으니까 당연히 y는 x를 긋고 이렇게 x축, y축, y축. 자, 지수함수인데 감소함수죠. 이렇게 가는 거죠. 그 다음 역함수는 y는 x 대칭이니까 이렇게 하겠죠.
그렇죠. 얘가 y는 f inverse x죠. 자, 해볼게요. 그래프와 수식을 같이 하는 거예요. 제일 좋은 게. 지금 무슨 말이다? 저게 연속이니까 에프비와 f inverse b죠. 교점 어디 위에 있습니까? y, x 위에 있죠. 당연히 그림 보니까 여기가 b, b였다는 얘기죠. 그래서 아까처럼 a의 b제곱이 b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인데, 자, 봐볼게요. 이 까만색 지금 뜻이 뭡니까? 아, b 왼쪽은 이 까만색을 쓰고 b 오른쪽은 이 파란색을 쓰는 거죠. 따라서 이제 이거 두 개는 필요 없죠. 이렇게 하는 거죠. 그런데 미분이 된대요. 이게 무슨 말이에요? 자, 여기 미분값 있죠. 접선 기울기, 여기 미분값. 이거 두 개 접은 거지 않습니까? 까만색 기울기가 마이너스 이면 파란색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죠. 역수관계랬죠. 그러면 미분 안 되잖아요. 접었는데도 미분되려면 x와 x분의 일 관계니까, 역수관계니까 같아지려면 x제곱이 일. 그래서 아까 전에 뭐야? 이 미분값이 뿔마 일 중에 한 개였지 않습니까? 하지만 그래프를 보면 아, 될 수 있는 기울기는 그래프상 음수밖에 되지 않죠. 따라서 뭐다? 바로 마이너스 일임을 알 수가 있었던 겁니다. 자, 여기 중요한 성질이죠. 자, 여기 접선 기울기, 까만색과 파란색 교점에서 접선 기울기가 서로 역수관계니까 한 개가 x면 한 개가 x분의 일이죠. 따라서 제곱이 일. 그래프상 기울기가 음수라는 것. 자, 그래서 저거 미분하시면 이거 a의 x고 앞에 ln a를 곱해주죠. 이제 x 자리에 b를 넣어주면 ln a 곱하기 a의 b제곱이 마이너스 일. 그래서 연립되는 식이 두 개입니다. 여기서 많이 하는 실수가 a의 b 자리에 b 넣고 왔다 갔다 해서 푸셔도 돼요. 하지만 이미 일 번 식이 정리가 되어 있는 식입니다. 쌤, 무슨 말입니까? 연립이라는 얘기는 문자를 줄이는 거예요. 나머지 문자를 한 문자로. 즉, A는 벌써 구했습니다. 네? B의 B분의 이라고 표시되잖아요. A를 B로 표시할 수 있죠. 자, 이제 다시 넣어주면 여기에 ln 있고 A 자리에 B의 B분의 일 앞으로 나가죠. 다음 A의 B는 그냥 B라면서요. 땡땡 이게 마이너스 일. 벌써 B 나왔네요. 따라서 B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 A는 이의 마이너스 일 제곱에 B분의 일, 뭐 이분의 이죠. 이분의 일의 역수니까 이, 이의 마이너스 이입니다. 따라서 A와 B를 곱하시면 이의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이죠. 자, 보기를 봤더니 우리 보기 일 번에 이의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 하나 중요한 내용 배웠죠. 가능하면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경우, 아주 쉬운 단수 함수가 아니면 꼭 그래프를 그려서 확인하시는 연습을 갖기 바랍니다.